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동화 이야기 시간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매일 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오늘은 재미난 이솝우화 한 편을 들고 여러분 곁을 찾아왔답니다. 동물 중에서도 동물의 왕이라고 칭하는 아주 무서운 사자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이 무서운 사자가 한 농부를 찾아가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했다고 해요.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우리 다 함께 이야기 속으로 떠나보도록 할게요. 제목, 사자와 농부. 어느 날 한 농부가 딸과 함께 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사자가 두 사람을 향해 슬금슬금 다가왔지요. 그런데 가만 보니 농부의 딸이 너무나 아름다워 한눈에 사랑에 빠지고 말았답니다.
우와, 세상에. 너무나 아름답잖아. <laughs> 내 색시로 삼고 싶다.
사자는 농부에게 다가가 말을 건넸어요.
<clears throat> 저, 농부님, 저 아름다운 여인은 누구인가요?
농부는 사자를 보고 무서워 기절할 듯이 깜짝 놀랐지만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대답했어요.
아, 네, 네! <clears throat> 네, 제 딸입니다.
농부의 답을 듣고 있던 사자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지요.
<laughs> 난 당신 딸과 결혼하고 싶소. 만일 내 부탁을 거절하면 지금 당장 당신을 잡아먹겠소.
사자의 말에 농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살기 위해 예쁘고 착한 딸을 사자한테 시집보낼 수는 없었어요.
자, 어서 빨리, 빨리 결정하시오.
사자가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으르렁 거렸어요. 농부는 마음을 가다듬고 사자에게 말했지요.
<clears throat> 네, 네. 일단 딸에게 사자님의 말을 전할 테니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농부는 헐레벌떡 딸에게 뛰어갔어요.
얘야, 얘야, 어쩌면 좋으니. 저기, 저기 보이는 저 무시무시한 사자가 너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구나. 네?
아버지 말을 듣고 있던 딸은 깜짝 놀랐어요.
아휴, 그렇다고 너를 저 사자한테 보낼 수도 없고, 아, 또 그게 아니면 우리 둘 다 저 사자에게 잡혀먹힐 텐데 이 일을 어찌한단 말이냐. <laughs>
벌벌 떨던 딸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버지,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사자에게 가서 이렇게 전하세요.
딸은 아버지 귀에 대고 소곤소곤 속삭였어요. 딸의 말을 듣던 농부의 얼굴빛이 점점 환해졌지요.
사자님, 전 사자님이 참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듬직한 사윗감을 얻는다면 세상 어디에 내놓아도 든든할 것입니다. 암요, 최고의 사윗감이고 말고요. 마침 우리 딸도 사자님이 마음에 꼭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 부탁을 들어주실 수가 있을런지. <laughs> 그래, 부탁이라니. 그게 뭐지? 아, 네. 우리 딸이 사자님이 참 마음에 든다는데 딱 한 가지 걸리는 것이 날카로운 발톱에 얼굴을 할퀴게 될까봐 그게 걱정이래요. 발톱을 모두 뽑아내면 기꺼이 시집을 가겠답니다. 오, 그래? 발톱만 뽑으면 되는 거지?
사자는 다시 오겠다며 성큼성큼 숲속으로 돌아갔어요. 다음 날 사자는 정말로 발톱을 몽땅 뽑아내고 왔지요.
자, 소원대로 발톱을 모조리 뽑았으니 이제 결혼시켜 주시오.
사자는 자신있게 발을 내밀었어요. 발톱이 뽑혀 몹시 아플 텐데도 사자는 꾹 참고 있었지요.
오, 세상에, 역시 사자님은 내가 생각한 대로 멋지시군요. 그럼 당장 제가 딸한테 가서 전하지요.
농부는 딸에게로 가서 귓속말을 주고받고는 사자에게 왔어요.
사자님, 제 딸이 사자님의 약속을 지키는 그 마음씨에 깊이 감동을 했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 날카로운 이빨이 두렵다네요. 그 무시무시한 이빨을 모두 뽑아내면 시집을 꼭 가겠다는군요. 뭐? 이빨? 알겠소. <laughs> 아름다운 아내를 얻는데 이까짓 이빨쯤이야.
농부의 딸에게 한눈에 반한 사자는 이렇게 농부에게 말을 전하고는 숲속으로 다시 돌아갔지요. 다음 날 사자가 와서 입을 쩍 벌려 농부에게 보여주었어요.
자, 보시오. 딸의 바램대로 내 이 무시무시한 이빨을 모두 뽑아버렸소. 이제 됐소?
농부는 이때다 하고는 몽둥이로 사자를 실컷 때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우, 갑자기 왜 이러는 거요?
사자가 비명을 질러댔어요.
내가 사랑하는 딸을 너한테 줄 것 같으냐? 감히 누구를 넘봐?
농부는 몽둥이를 계속 휘둘러댔어요. 발톱과 이빨을 모두 뽑아 약해진 사자는 계속되는 몽둥이질에 뒷걸음질쳐 숲속으로 도망치며 어리석은 행동을 후회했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힘든 상황에 처해질 때가 있답니다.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위기가 닥쳐올 때도 있고 피하고 싶은 순간이 우리를 찾아오기도 하지요. 그때마다 숨바꼭질하듯 어디론가 내 몸을 숨기고 모른 채 하면 그 위기가 우릴 피해 달아날까요? 오늘 위기를 맞았던 농부의 이야기에서 보았듯이 여러분이 어느 순간 힘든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면 현명했던 농부의 딸의 모습을 떠올려 당당히 맞서서 기지를 발휘해보는 여러분 되시길 바랄게요. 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동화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